안녕하세요, 최과장입니다. 오늘은 어, 제사 강이고 일과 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에 대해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지난 시간에 그 일은 경로함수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이때 일은 미소 일은 델타로 표현을 하고, 이때 일은 어, 결국에는 일에서 이까지의 에프디엑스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일에서 이까지 경로의 어, 피디브이라는 것을 설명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것을 피브이 곡선에서 표현을 해보면은 일 번이라는 지점에서부터 이 번이라는 지점까지 어떠한 경로가 있을 때 그 경로의 어, 아랫부분의 면적 이 곧 어, 수학적으로 integral 일부터 이까지의 피디브이가 되고, 이 면적의 합이 곧 일부터 이까지의 그 일의 양이 될 것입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일이라는 것은 경로함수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 더블유 투에서 더블유 원을 뺀 값이 아닙니다. 위에 있는 표현과 아래 있는 표현은 서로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어, 일 번에서 이 번까지 가는 경로가 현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다른 경로로 간다고 하면은 그 그래프에서 알 수 있듯이 아랫 면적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경로에 따라서 일의 경로에 따라서 일의 양이 다르다는 것을 그림에서, 그래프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계열역학에서 일을 다룰 때 절대일이라는 개념과 공업일이라는 단, 어, 개념이 있습니다. 혹은 열역학에서는 밀폐기의 일 혹은 개방기의 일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기계열역학에서는 이 밀폐기의 일과 개방기의 일을 깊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 이 두 가지는 어, 참고로만 알고 계시고 절대일과 공업일로 구분하는 것이 보다 간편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절대일은 쉽게 말해서 절대일은 유체 유입이 없는 일이고, 공업일의 경우는 유체의 유입이 있는 일을 말하게 되겠습니다. 공업일은 유체 유입이 있는 일을 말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펌프, 엔진, 터빈과 같이 어떠한 시스템에 어, 유체가 들어오고 유체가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에서의 일을 공업일이라고 하고, 우리가 공업적으로 활용하는 여러 가지 기계장치들이 대부분 공업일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조금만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어, 절대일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스톤을 이차원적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원적으로 표현을 했지만 이쪽 면은 실제로는 단면적 A가 있는 피스톤의 단면이라고 어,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부에 열원이 있을 때 어, 피스톤이 디엑스만큼 이동을 하면 어, 그때 그 이 피스톤의 단면에 힘이 작용하게 되는데, 힘은 곧 압력 곱하기 단면적이기 때문에 더블유 십이는 일에서 이까지의 에프디엑스가 되고 이 값은 일에서 이까지의 어, 피에이디엑스가 되고 이 값은 곧 일에서 이까지의 피디브이가 된다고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은 어, 압력 곱하기 면적이고 단면적 곱하기 디엑스는 디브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값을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면은 일 번이라는 지점에서 이 번이라는 지점까지 그래프 아래의 단면적이 되겠습니다. 즉 integral 이에서 이까지 피디브이는 더블유 십이가 되고 이 값을 절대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공업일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업일에서는 어, 다른 절대일과 다른 점이 첫 번째로 실린더 내 피스톤의 어, 초기 위치가 어, 간극 체적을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브이 제로는 영이라는 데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피스톤의 최종 위치 또한 일 행정이 지난 다음에는 다시 어, 볼륨이 영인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이 일 번과 이 번이 서로 어, 사이클을 이루게 되겠습니다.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면 마찬가지로 아래 그림처럼 어, 이차원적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의 볼륨은 브이 제로는 제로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피스톤이 이쪽으로 와 있게 되고, 이때 그 이쪽을 흡입 밸브를 하고 이쪽을 배기 밸브로 하겠습니다. 배기, 배기 밸브가 닫혀 있는 상태에서 흡입 밸브가 열리게 되고 어, 최초의 압력 피원과 최초의 브이 제로는 영인 상태에서 압력 P에 의해서 피스톤이 어, 어떠한 어, 체적 브이원까지 어, 체적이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이때까지, 이때까지의 과정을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면은 브이 제로에서부터 피원으로 어, 압력이 일정한 상태로 체적이 증가하다가 브이원 지점까지 이르게 됩니다. 브이원에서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를 전부 닫은 상태에서 안쪽에 있는 체적의, 안쪽에 있는 유체의 팽창에 의해서 어, 다시, 다시 한번 체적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때는 그때는 이런 식으로 대부분 단열 곡선을 따르게 됩니다. 브이투 지점까지 체적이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이때 이 체적을 브이투라고 하겠습니다. 이때는 어떤 특정한 압력 피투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피스톤을 밀어서 일을 한 후에 그 흡기 밸브를 닫고 배기 밸브를 여는 상태에서 일정한 압력 피투로 다시 피스톤을 바깥쪽으로 쭉 밀어내면서 배기를 하게 되는데, 이때의 배기를 어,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면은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즉 피원에서부터 흡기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일을 하게 된 다음에 그 이후에 다시 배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때 열, 어, 이때 일의 양을 계산을 해보면은 일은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피디브이라고 했기 때문에 아랫면의 면적이 된다고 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그래프에서 면적으로 표현을 해보면은 어, 이 지점에서부터 이 지점까지 이르는 일은 아랫면의 면적이 될 것이고, 즉 이런 형태의 일이 될 것이고, 나중에 흡기를 한 부분을 빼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빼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일의 양은 이런 형태가 될 것입니다. 즉 위의 그래프에서 이 영역에 해당하는 이 영역에 해당하는 양만큼이 이 그래프에서 구하고자 하는 어, 일의 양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값은 수학적으로 이 그래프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이 지점을 일 번이라고 이 번이라고 했을 때 일 번과 이 번에 있는 이 곡선을 압력 방향으로 적분한 값과 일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매번 이렇게 어, 전체의 값에서 부분적 배기의 값을 뺄 필요가 없이 어, 곧 일에서 이까지의 일을 브이디피로 계산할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값을 공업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까 계산했던 일 번에서 이 번까지의 피디브이는 절대일이 되고 브이디피는 공업일이 되겠습니다. 이 차이를 묻는 문제가 어, 이 차이를 묻는 문제가 상당히 빈출되기 때문에 어, 반드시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은 공업일의 경우에는 연료의 유체가 있고 그래서 특히 배기가 존재하는 그러한 시스템에서 공업일로 계산을 하시면 되겠고, 그 외에는 전부 절대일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업일의 예로는 터빈, 엔진, 펌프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피브이 곡선에서 이 피브이 곡선의 예에서 알 수 있듯이 각각의 과정에 관한 일들은 어, 하나하나씩만 따, 분리해서 본다면은 절대일이지만 이 절, 전체 일을 어, 그 어떤 기간에 유체가 들어오고 나가는 과정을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공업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 차이점을 잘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은 어, 지난번 시간에 Q는 씨엠 델타 T로 표현될 수 있다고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때의 단위는 킬로줄 혹은 킬로칼로리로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일 킬로칼로리는 정의에 의해서 순수한 물 일 킬로그램이 십사 점 오 도씨에서 십오 점 오 도씨에 이르는 데 필요한 열량을 말합니다. 십사 점 오 도씨에서 십오 점 오 도씨에 이르는 열량을 말하는 이유는 예를 들면은 구십구 도씨에서 어, 백 도씨에 이르는데 들어간 열량은 이 십사 점 오 도씨에서 십오 점 오 도씨에 이르는 열량보다 더 크게 됩니다. 온도가 올라갈수록 그 일 도를 올리는데 더 많은 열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표준을 삼기 위해서 십사 점 오 도씨에서 십오 점 오 도씨를 정의한 것입니다. 이때 이것을 킬로줄로도 변환할 수가 있는데 이 값은 실험적으로 사 점 일팔 킬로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값은 계산기에서 불러올 수 있는 값입니다. 예를 들면 아래 보이시는 이러한 실험 장치를 통해서 이 물체가 갖고 있는 위치 에너지를 어, 이 도르래를 돌리는 힘으로 작용, 어, 힘으로 변환을 시켜서 이, 어, 단열되어 있는, 단열되어 있는 용기 안에 그 기체의 운동 에너지를 조-, 제공함으로써 수가 있습니다. 이 기체 열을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실험적으로 일과 열은 그 형태만 다를 뿐 서로 상호 전환이 가능하다는 것이 밝혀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열 전달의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가기 앞서서 표현을 한번 정리하고 싶은데, 대문자 Q를 이-, 어, 대문자 Q를 적으면은 이것은, 어, 열량을 의미하고, 대문자 Q에 도트를 찍으면은 시간당 열량을 의미하게 됩니다. 어, 소문자 Q를 적으면은 질량당 열량을 의미하게 됩니다. 어, 기계열역학에서 다루는 열 전달의 방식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어, 전도가 있고, 두 번째로 대류가 있고, 세 번째로 복사 전달이 있겠습니다. 전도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도의 경우에는 그 전도의 경우에는 분자의 상호작용에 의한 진동에너지의 전달이 그 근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대류의 경우에는 유체의 유동에 의한 열 전달이 되겠습니다. 즉 매체가 직접 이동을 하는 그런 형태의 열 전달이 되겠습니다. 이 전도와 대류의 현상을 동시에 묻는 문제가 기출, 어, 필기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유형을 설명해 드리면, 보여드리면서 예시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티원과 티투로 온도가 서로 다른 두 공간이 그 두께가 L인 벽으로 나누어져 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티원과 티투의 온도의 차이에 의해서 이 벽 사이로 어, 열이 전달될 것입니다. 즉, 두 공간에서 열이 전달이 될 것인데 이때 이 벽을 사이로 지나가는 어, 시간당의 열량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값은 어, 우리가 잘은 모르지만 벽이 넓으면 넓을수록 더 많은 열량이 대, 어, 지나갈 것이라는 것을 상식적으로 알 수가 있고, 또한 이 온도의 구배가 크면 클수록 그 더 많은 열량이 전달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L이라는 두께가 있다고 했는데 이 두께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열 전달량이 줄어들 것이라는 것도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L에 비례하게, 어, L로 나눠준 값이 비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좌변과 우변의 단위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좌변의 경우에는 줄을 시간으로 나눈 개념을, 어, 개념인 Q dot의 개념이고 줄 per sec는 단위가 와트로 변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변은 지금 와트의 단위인데 우변의 단위를 살펴보면은 어, 미터 제곱을 미터로 나눴고 거기에 온도를 곱한 개념입니다. 즉 단위는 지금 미터 곱하기 켈빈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단위가 와트가 되기 위해서는 앞에 어떠한 어, 상수를 곱해야 되는데 그 상수를 우리는 람다라고 표현을 하고 열 전도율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단위는 와트 per 미터 켈빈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식은 Q dot는 L분의 람다 곱하기 A 곱하기 티원 마이너스 티투가 되겠습니다. 이 공식이 열 전도의 공식이 되겠습니다. 단위는 와트입니다. 두 번째로 이번에는 이 벽의 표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벽이 있고 이 벽의 표면 온도를 티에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공기의 온도, 이 밖에 흐르는 유체의 온도를 티에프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때 티에스와 티에프만큼의 그 온도 차이에서 열 전달이 발생을 하는데 이 유체가 유동을 하면서 열을 전달하게 되겠습니다. 이때의 온도 구배는 만약에 티에프가 티에스보다 더 크다고 했으면, 에, 더 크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온도 구배가 발생하게 됩니다. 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Q dot는 마찬가지로 어떠한 값 곱하기 면적에 비례하고 또한 어, 티에프 마이너스 티에스만큼의 온도 차이에 비례하게 되겠습니다. 단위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좌측은 와트 단위이고 우측은 어, 미터 제곱을 어, 켈빈으로 곱한 값이기 때문에 이때 이 상수값을 알파라고 표현을 하고 단위는 와트 per 미터 제곱 켈빈이라고, 어, 켈빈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상수를 대류 열전달 계수라고 합니다. 따라서 식은 Q dot는 알파 곱하기 A 곱하기 어, 티에프 마이너스 티에스로 표현이 되고 이것이 바로 열 대류의 공식이 되겠습니다. 단위는 마찬가지로 와트가 나옵니다. 어, 전도와 대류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의 전도의 경우에는 어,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하는 주로 고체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어, 대류의 경우에는 그 주로 유체에서 어, 일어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열 전도도의 크기는 고체에서 가장 크고 액체에서 그 다음이고 가장 작은 것이 기체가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열 전도의 어, 원리에 대해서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신데, 그 분자가 접촉을 하여서 진동에너지가 전달되는 과정이라 했기 때문에 그 분자가 좀 더 조밀하게 구성되어 있는 고체에서 그 전도 현상이 더 잘 일어나게 됩니다. 반면 기체의 경우에는 대부분이 빈 공간이고 그 분자가 차지하는 위치가 뜨문뜨문하기 때문에 분자끼리 서로 그 상호작용을 하여서 진동을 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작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전도체의 열 전도도가 부도체의 열 전도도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 이유는 전도체라고 하는 것은 그 양성자 사이에 전자가 자유전자로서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 있는 그 금속 같은 것들을 말하는데, 이때 이 자유전자의 흐름이 열 전달을 돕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도체의 열 전도도가 어, 부도체의 열 전도도보다 더 크게 되겠습니다. 열 전도는 정지한 물체 간의 열 이동이라는 것을 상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의 대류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그 유-, 열의 대류에는 크게 강제대류와 자연대류가 있습니다. 그중 강제대류의 경우에는 기계장치 등을 이용해서 강제적으로 유체를 이동시키면서 열을 전달하는 것을 의미하고, 자연대, 자연대류의 경우에는 유체의 밀도 차이에 의한 순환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즉 온도 차이가 발생하면 그 온도 차이에 의해서 분자 간의 거리가 변하기 때문에 밀도차가 발생하게 되고, 그 밀도차에 의한 그 무거운 것이 아래로 내려가는 중력작용에 의해서 유체의 흐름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유체의 흐름에 따라서 열 전달이 발생하는 것을 자연대류라고 의미, 어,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어, 기계장치를 이용하는 것을 강제대류라고 말하겠습니다. 이러한 열의 대류 현상은 공조에서 가장 중요한 열 전달의 방식이기 때문에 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복사열 전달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복사열 전달입니다. 복사열 전달은 열 전자 혹은 광자라고 부르는 것의 이동 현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세하게 이해하실 필요 없이 그냥 이 말 자체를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광자의 이동 현상이다라는, 어, 보기로서 필기시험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어, 출제될 이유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열 에너지가 중간 물질에 관계없이, 이 중간 물질이 없이 적외선, 가시광선 등을 포함한 전자기파의 형태로 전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전도는 분자 간의, 어, 접촉에 의한 열 전달이고, 대류 열 전달은 유체 자, 분자 자체가 이동하면서 열을 전달한 형태인데, 복사 같은 경우에는, 어, 중간 매질이 없이 전자기파의 형태로 바로 열이 전달된다는 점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식으로 표현하면은 큐 닷는 입실론 곱하기 시그마 곱하기 A 곱하기, 어, 티에스의 사승 빼기, 어, 주변 온도의 사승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어, 온도의 사승에 비례한다는 점이 어, 필기시험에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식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그 복사율이라고 하는 값과 그리고 스테판 볼츠만 정수라고 하는 값과 그리고 면적 곱하기 어, 온도의 사승에 비례한다는 것을 암기해 주시면 되, 되겠고, 여기서 온도의 사승이라는 점을 잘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입실론이라는 값과 시그마의 값은 어, 각각 그 복사율과 스테판 볼츠만 정수인데, 이 스테판 볼츠만 정수의 경우에는 어, 계산기에서 불러올 수 있는 값으로 따, 따로 암기하실 필요는 없고, 복사 열전달을 정의하기 위한 상수 정도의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깊게 들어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복사열의 경우는 재료 종류에 따라서 영에서 일 사이의 값을 어, 주어지게 되는데, 이것도 일에서 영 사이의 어떤 값이라는 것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아래의 식을 보면 타우 더하기 입실론 더하기 감마의 값이 항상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말, 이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 예를 들어서 어떠한 어, 유리창이 있다고 했을 때, 어떤 두께를 가지고 있는 유리창이 있다고 했을 때 태양으로부터 열이 복사하게 되면은 그 중에 일부는 반사하게 되고 일부는 안쪽에서 산란을 하면서 흡수가 되게 되고 일부는 그대로 투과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반사하는 비율이 타우가 되고 흡수하는 비율이 입실론이 되고 투과하는 비율이 감마가 되겠습니다. 어, 전체를 백이라고 놓으면은 어, 어떤 재료의 종류에 따라서 예를 들면은 삼십 퍼센트는 반사가 되고 뭐 이십 퍼센트는 흡수가 되고 오십 퍼센트는 투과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합은 항상 그 원래의 값인 백과 일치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전체를 일로 놓고 봤을 때는 반사율 더하기 흡수율 더하기 투과율의 합은 항상 일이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과 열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과 열은 모두 어, 과도기적인 현상이라는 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즉, 어, 시스템 자체로는 일, 일이나 열을 그대로 이렇게 드러낼 수가 없는데, 그 시스템의 그 경계를 통과하는 에너지의 형태가 일 또는 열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지금 설명드리는 이 문장은 그 필기 시험의 어떤 수치적인 문제를 계산하는데 전혀 사용되지 않고 실기 시험을 푸는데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 다만 그 필기 시험에서 일, 이, 삼, 사 번의 지문에서 어, 나와 있는 그 보기 항목을 맞다 틀리다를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일과 열은 모두 경로함수이고 서로 상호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 정도만 이해하고 계시면은 아마 일과 열에 대해서 비교하는 지문을 어, 맞고 틀림 정도는 확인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이상기체의 상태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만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